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산중에서 수행을 하시던 어느 날 한 제자가 조심스레 다가와 이렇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어떤 사람은 겉으론 너무 좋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항상 미소를 머금고 공손한 말투에 남을 배려하는 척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사람 곁에만 가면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그 사람이 진심이 아니라는 걸 어쩌면 이렇게 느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고 마치 마음속으로 무언가를 떠올리는 듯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눈을 뜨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겉이 고운 것이 마음도 고운 것은 아니다. 세상에는 좋은 옷을 입고도 거짓을 품은 이들이 있고 조용히 미소를 지으면서도 칼보다 날카로운 말로 남을 다치게 하는 이들이 있다. 그러나 그들도 처음부터 악한 사람은 아니었다. 그들도 삶의 상처를 입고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자신을 숨기며 살아온 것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로 그런 사람들, 겉으로는 좋은 사람 같지만 속마음은 전혀 다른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누구나 겪어본 경험일 것입니다. 겉으로는 친절하고 예의 바르며 따뜻한 말로 나를 감싸는 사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묘한 위화감이 스며듭니다. 그 사람이 내 이야기를 왜곡해 전달하거나 내가 없는 곳에서 내 험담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묻습니다. 왜 저 사람은 그렇게 행동했을까? 겉으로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는데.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늘 경계하라 하셨습니다. 남의 말보다 그 사람의 말하는 방식과 침묵하는 순간을 살펴보라고 하셨습니다. 첫째, 항상 남을 칭찬하는 사람을 경계하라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좋은 사람은 칭찬을 아끼지 않되 그 칭찬이 반드시 진실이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은 칭찬을 통해 당신의 마음을 연 뒤 그 마음 안에 자신의 뜻을 주입하려 합니다. 그 칭찬은 도구일 뿐 당신을 존중해서 나온 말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그 예로 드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장자가 스님을 초대했습니다. 겉으로는 극진히 대접하며 정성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식사가 끝나자 스님에게 다른 이의 허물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 장자는 남을 헐뜯는 자가 누구인지를 시험하기 위해 자신의 친절함으로 스님의 입을 열려 했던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 이야기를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선한 사람은 남을 칭찬하지 않아도 남을 존중하고 말이 없어도 그 품에서 평안이 느껴진다. 둘째, 항상 내 편인 척하는 사람을 조심하라고 하셨습니다. 속마음이 다른 사람은 자신의 영향력 안에 당신을 묶어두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 같은 편이라는 말을 자주 꺼냅니다. 나는 너를 이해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네 편이야. 하지만 이 말 뒤에 감춰진 의도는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여는 것을 막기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실제로는 당신의 인간관계를 제한하고 당신의 약점을 간파해 지배하려는 마음이 숨겨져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와 관련된 가르침으로 이런 비유를 들으셨습니다. 등불은 어둠을 밝히기 위해 존재하나 등잔의 불빛만 믿고 별을 보지 못하면 하늘을 잃게 된다. 겉으로 내 편인 척하는 사람에게만 마음을 두고 있다 보면 진정으로 당신을 아껴주는 사람을 놓치게 된다는 뜻입니다. 셋째, 항상 자기 희생을 강조하는 사람도 경계해야 합니다. 나는 괜찮아. 내가 힘들다면 내가 참을게. 이 말은 겉으로는 배려처럼 들리지만 속에는 부채의식을 심으려는 의도가 숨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사람은 나중에 내가 너한테 얼마나 했는데? 라는 말로 당신의 자유를 통제하려 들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주었다면 잊어라. 기억하고 있다면 그것은 자비가 아니라 거래이다. 진짜 좋은 사람은 당신에게 무엇을 주었는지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저 당신이 웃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번에는 그런 사람을 분별하는 지혜에 대해 다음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시던 어느 날 한 제자가 깊은 고민에 빠진 듯한 얼굴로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부처님, 제가 그동안 마음 놓고 따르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언제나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었고 저를 위하는 말도 많이 해주었으며 무슨 일이든 제 편을 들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그 사람이 저를 다른 사람들에게 험담하고 심지어는 제가 털어놓은 이야기까지 농담 삼아 퍼뜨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런 사람도 좋은 사람인 척을 하더군요. 저는 그걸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제자의 말을 들으시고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누군가가 진실한지를 알려면 그가 침묵할 때의 얼굴을 보아라. 그가 홀로 있을 때의 태도를 살펴라. 그리고 그가 무엇을 부끄러워하는지를 관찰해라. 여러분, 좋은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 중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좋은 척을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웃으며 다가오지만 속으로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인지 계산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첫째, 그 사람의 침묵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진심을 감추는 사람은 말을 아낄 줄 알지만 자신에게 불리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갑자기 화제를 돌리거나 과장된 반응을 보입니다. 자신의 진심이 들킬까 불안한 마음이 표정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거짓된 사람은 침묵으로 자신을 포장하지만 침묵 그 자체에도 위선이 묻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진짜 겸손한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지 않고 드러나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둘째, 그 사람의 기쁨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보십시오. 진정한 사람은 남의 성공에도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그러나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은 누군가가 잘 되면 질투 어린 농담을 섞거나 기쁨을 묘하게 축소시키는 말을 합니다. 뭐, 그 사람은 원래 운이 좋았지. 요즘 세상엔 실력이 아니라 운이야. 이런 말은 겉으로는 별 뜻 없는 농담 같지만 속마음엔 질투가 담겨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걸 못 견디는 동시에 자신이 중심에 서 있어야 안심하는 사람들입니다. 셋째, 어떤 순간에도 절대 사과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일이 벌어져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돌려 말하며 상대가 예민한 것처럼 몰고 갑니다. 그런 태도는 자기 중심적인 본성을 감추기 위한 전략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위신을 지키는데 모든 관심이 있고 다른 이의 마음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기 잘못을 먼저 말할 줄 아는 사람만이 진심을 가진 사람이라 하셨습니다. 가장 큰 용기는 자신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겸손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평소에 어떤 말을 자주 하는지, 어떤 반응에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살펴보십시오. 그는 진심으로 당신과 인연을 맺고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당신을 통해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는 사람인지 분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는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제자 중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런 사람과의 인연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멀리해야 합니까? 아예 관계를 끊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쳤다고 하여 칼을 잡은 손을 자르려 하지 말아라. 오히려 그 손이 더는 날카로운 칼을 쥐지 못하게 놓게 하면 된다. 여러분, 우리 마음이 가장 아플 때는 믿었던 사람에게 상처받을 때입니다. 겉으로는 미소 짓고 다정하게 대해도 속으로는 이기심으로 가득 찬 사람, 그 사람의 말을 믿고 마음을 열었기에 더 아프고 서럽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스스로를 위한 단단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첫째, 그 사람을 고치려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종종 상대가 나에게 상처를 준 만큼 그를 바꾸거나 깨닫게 하려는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마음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어떤 말도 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진심이 왜곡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려면 내가 먼저 숨을 쉴 수 있는 자리에 있어야 한다. 당신의 감정이 가라앉고 마음의 평온이 찾아왔을 때 그제서야 상대와의 거리도 자연스레 정리됩니다. 둘째, 상대방의 행동에 의미를 부여하지 마십시오. 왜 저런 말을 했을까? 그때는 진심이었던 걸까? 이런 질문은 끝없이 마음을 괴롭힙니다. 상대의 행동은 그의 삶과 인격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당신의 가치와는 무관합니다. 그 사람이 한 말보다 내가 나를 향해 하는 말이 더 중요합니다. 셋째, 감정의 여운이 남더라도 내가 지켜야 할 품위를 잃지 마십시오. 복수하고 싶고 상대보다 잘 살아서 보여주고 싶다는 강한 충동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당신을 다시 그 사람과 같은 위치로 끌어내리는 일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말없이 자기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고요히 흔들리지 않고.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흙탕물 속에서도 흙이 묻지 않는 연꽃처럼 살아간다. 여러분, 그 사람 때문에 당신의 눈빛이 흐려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 때문에 당신의 말이 거칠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거짓이 당신의 진심을 의심하게 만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살아가는 사람 곁엔 언제나 진심이 남습니다. 다음으로 그런 사람과 인연을 맺고 살아가야 할 때 어떤 자세로 대해야 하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제자 중 한 사람이 다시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그 사람과의 인연을 끊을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다면 어떻게 함께 살아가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독을 품은 꽃도 향은 품고 있다. 그 꽃의 독에 물들지 않으려면 가까이 하되 마음까지는 내어주지 마라. 여러분, 우리는 때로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관계 안에서 살아갑니다. 가족이 그럴 수도 있고, 직장이 그럴 수도 있으며, 사람들과 얽힌 사회의 끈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세 가지 마음가짐으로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첫째, 말의 무게를 가볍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못된 사람은 말로 상처를 줍니다. 자신도 모르게 비아냥거리거나 칭찬 속에 비난을 숨겨 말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상처를 입고 그 말 속에서 의미를 찾으려 애씁니다. 하지만 그 말은 본인의 마음속 불편함을 당신에게 떠넘기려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 말의 무게를 덜어내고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그 말은 그 사람의 것이다. 이렇게 말하며 마음을 놓아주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둘째, 그 사람의 모든 행동에 반응하지 마십시오. 못된 사람은 자꾸 시험을 합니다. 내가 어디까지 참는지, 어디까지 받아주는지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말과 행동을 던지기도 합니다. 여기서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싣지 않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셨군요. 그럴 수도 있지요. 이 말만으로도 당신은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셋째, 기대하지 마십시오. 못된 사람에게 기대를 걸면 실망만이 더해질 뿐입니다. 변하겠지, 한 번쯤 미안하겠지, 그렇게는 하지 않겠지, 이런 마음은 스스로를 더 아프게 만듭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어떤 말과 행동을 해도 그저 관찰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 당신의 마음은 상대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중심에 머무르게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바꾸는 것은 하늘의 구름을 붙잡으려는 것과 같다. 차라리 내 마음속 바람을 가라앉히는 것이 훨씬 빠르다. 여러분, 못된 사람은 그 사람 자체로 이미 충분히 괴롭습니다.
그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그 사람으로 인해 내가 무너지지 않는 것을 목표로 삼으십시오. 그 사람과 함께 있더라도 내 마음이 더 단단해지고 지혜로워진다면 그 인연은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인연이 됩니다. 다음으로 그 사람과의 인연을 언제 끊어야 하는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제자들이 부처님 곁에 앉아 있을 때였습니다. 한 제자가 조심스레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그 사람과의 인연을 끊어야 할 때는 언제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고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이 자꾸 무너지고 내가 나답지 않을 때다. 인연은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지켜야 하는 것이다. 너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인연은 인연이 아니라 고통이다. 여러분, 우리는 인연을 쉽게 끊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한때의 정, 한때의 기억, 그리고 아주 오래된 미련이 우리 마음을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처님 말씀처럼 인연은 기억이 아니라 지금의 내가 평온한가에 달려 있습니다. 세 가지 징조가 있다면 그 인연은 놓아야 할 때입니다. 첫째, 그 사람 앞에서 나는 항상 작아집니다. 말을 꺼낼 때마다 조심하게 되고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면 돌아오는 건 비난뿐입니다. 칭찬은 없고 비교와 충고만 있는 관계, 내가 자꾸 초라하게 느껴지는 관계는 더 이상 함께할 인연이 아닙니다. 자존감은 스스로 지키는 것이지만 그걸 지켜주는 사람과의 관계는 반드시 따뜻해야 합니다. 둘째, 그 사람이 없을 때 오히려 숨이 쉬어집니다. 함께 있으면 늘 긴장되고 말 한마디에도 눈치를 보게 되며 웃는 표정조차 의무처럼 느껴지는 관계는 당신을 갉아먹습니다. 그 사람이 자리에 없을 때 비로소 편안해진다면 그 인연은 이미 마음에서 멀어진 것입니다. 사람은 가까울수록 마음이 편안해야 합니다. 그 반대라면 놓아야 합니다. 셋째, 내가 잘 되면 시기하고 내가 힘들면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겉으로는 축하하고 위로하는 척하지만 그 속엔 미묘한 경쟁심과 질투가 숨어 있습니다. 칭찬인 줄 알고 들었는데 돌아서면 마음에 남는 건 씁쓸함입니다. 그 사람 앞에만 서면 내가 불안해지고 내 삶이 부족하게 느껴진다면 그 인연은 나를 해치는 그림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인연은 꽃향기처럼 다가온다. 향기는 말이 없지만 그 곁에 있으면 나도 향기로워진다. 여러분, 누군가를 오래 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당신에게 좋은 인연은 아닙니다. 시간보다 중요한 건 그 인연이 지금 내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는가입니다. 인연을 끊는 건 누군가를 미워해서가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너무 자주 무너진다면 그 인연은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끌어안아야 합니다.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마음을 지키는 자의 길입니다. 이번에는 놓은 인연을 그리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숲속에서 정진하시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한 제자가 깊은 탄식과 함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놓아버린 인연이 자꾸 마음에 걸립니다. 그 사람이 미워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없으면 제가 더 외로워질까봐 걱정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그리움으로 어지러울 땐 그 자리에 있던 연민을 바라보아라. 그 사람보다 그 사람을 붙잡고 있었던 너의 외로움을 들여다보아라. 그러면 놓는 것이 슬픔이 아니라 자유가 된다. 여러분, 인연을 끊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바로 놓은 인연을 미련 없이 보내주는 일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잃어버린 것에 마음을 두게 됩니다. 머리는 이해해도 가슴은 놓지 못하는 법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사라지며 남긴 빈자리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우리 마음이 내면으로 향해야 할 때라는 하늘의 신호입니다. 놓은 인연이 자꾸 떠오른다면 첫째, 그 인연을 떠올릴 때 내 감정이 어떤지를 살펴보세요. 평안하지 않다면 그건 그리움이 아니라 미련입니다. 그 미련을 붙잡고 살아가면 현재의 인연까지 흐려지게 됩니다. 둘째, 그 인연에서 내가 배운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돌아보세요. 아픈 인연이지만 그 안에서 내가 성장할 수 있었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스승이기도 했던 겁니다. 이해와 감사는 떠난 인연을 온전히 보내주는 가장 깊은 기도입니다. 셋째, 그 사람 없이도 잘 살아가는 내 일상을 소중히 여기세요. 내 곁에 남은 사람들, 지금 나를 바라봐주는 사람에게 더 따뜻하게 다가가세요. 떠난 인연에 매달리는 시간만큼 지금의 인연이 멀어지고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부처님께서 어느 날 말씀하셨습니다.
강을 건널 때 너를 살린 것은 그 다리가 아니라 너의 발걸음이었다. 그 사람 없이도 지금까지 잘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당신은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놓아야 할 인연을 떠나보냈다면 그 인연에게는 더 이상 마음을 주지 마세요. 대신 당신의 오늘에 집중하세요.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더 아끼고 무너지려는 마음을 부처님 가르침으로 다잡아 보세요. 오늘 방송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안해졌기를 바랍니다. 인연을 놓는다는 것은 끝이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한 선택입니다. 그 선택이 때로는 아프지만 시간이 흐르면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이었음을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방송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많은 분께 위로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내고 있습니다. 부디 당신 마음속 평화가 그 누구보다 먼저 당신 자신에게 닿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